완전히 빼야지. 자, 시작. 완전히. 그렇지. 이거잖아. 근데 여기서 대충 이러더니 들어가?
안 돼요.
그러면 되겠어? 안 되지. 다시. 힘의 방향 완전히. 그렇지. 힘 빼. 힘 빼고 리듬. 자, 하나, 둘. 이런 리듬이었어야지. 그치?
네. 네.
이 리듬만 만들어주면.
네.
자, 해봐 이제. 둘, 둘, 둘. 되잖아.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선생님한테 하기 전에 누르기 전에 꼭 리듬 먼저 하세요라고 하잖아.
네.
자꾸. 그러니까 이게 현장에 가면 더해요. 현장에 가면 리듬이고 뭐고 그냥 갖다 누르려고만 해. 그러면 손 나가. 그러니까 항상 버릇처럼 하라고. 손 잡았어. 해봐. 시작. 리듬. 힘 빼고 리듬. 자, 이렇게 한 번, 두 번, 세 번 한 다음에 자, 이제 크게 해. 하나, 둘, 셋, 느낌. 이렇게 하면 된다고.
네.
이해됐어요?
네.
응. 그럼 쉬워졌잖아.